에메미가 에메미가 진짜 대박이라니까? 뭘 좀 아시네. 매미 소리 좀 아시는구나. 제가 예전에 말했죠. 에메미가 진짜다.
마디예요. 한 verse예요. 한 verse예요. Verse가 이거예요. 이 친구 한번 소리 들어봅시다. 아, 자, 아, 자, 잠, 잠깐만요, 잠시만. 이거, 아, 이렇게 들어가면, 이렇게 보면 안 돼. 이렇게 보면 안 돼. 여기서부터 한 줄씩 이렇게 들으면서 내려가 보세요. 정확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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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봐야 돼, 봐야 돼.
매미별로 달라요. 매미 소리가.
알겠습니다. 보면서 이렇게 내려가야 돼. 예, 예. 자, 보십시오. 찌.
배, 배웠다 배웠다. <clears throat>
보면서 이렇게 내려가야 돼. 예, 예. 자, 보십시오. 찌.
찢었다.